음, 오늘은 여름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음, 모레면은 오월 일일이 되고요. 어, 지금 얼음 음료수가 지금부터 아주 많이 나갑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제가 여름꽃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어, 저기 보시면 가운데 저 핑크 꽃 하나 있죠. 저것이 낮달맞이 꽃인데 한 송이부터 피기 시작했어요. 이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조금 전에 보이던 그것은 그 낮달맞이 꽃 이것인데요. 지금 이것은 실내에서 어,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자란 것이고, 어, 이것은 음, 겨울에, 겨울에 밖에서부터 동면을 하고, 어, 자연, 자연적으로 자라서 지금 꽃 하나가 피기 시작한 겁니다. 어, 음, 낮달맞이 꽃입니다. 이게. 예, 낮달맞이 꽃이고, 어, 여기 보시면 꽃 몽우리가 수없이 달려 있어요. 지금 며칠 지나면은, 어, 이게 한 오십 개, 육십 개 정도가 아, 동시에 장관으로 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여름 동안에 계속 피는 꽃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름 소식을, 어, 시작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. 여름이 시작된 것입니다. 이것이, 어, 전체로 한 오십 개, 육십 개가 이렇게 피면은 향기도 엄청 강하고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저기 보시면 여기도, 어, 꽃이 하나, 아, 지금 동면을 하고 밖에서 이제 여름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아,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? 네. 아, 그리고 이 낮달맞이 꽃하고 다육이 꽃 두 종류를 여기서 소개하겠습니다. 저 멀리 꽃대가 올라온 거는, 어, 이거. 자, 이거 보십시오. 하얗게 솟아오른 다육이 꽃대. 그리고 또 한 가지. 자, 이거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조그만하게 자라던 여기도, 어, 이것이 꽃이 피면 이렇게 됩니다. 아주 곱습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고, 어, 지금 이것도 꽃이 많이 피었어요. 어, 요렇게 꽃이 안 피었을 때도 이쁩니다만은 이렇게 꽃이 피어도 아주 눈 온 것처럼 예쁩니다. 예. 그리고 이 다육이 꽃을 이쪽에서 한번 보실까요? 음, 이렇게 이파리만 있던 다육이가, 아, 꽃, 꽃이 지금 거의 백 퍼센트 다 피었어요. 지금 일, 거의 구십 퍼센트 피었네요. 어, 먼저 핀 거는 좀 지고, 어, 가까이 보면 이렇습니다. 아주 화려하지는 않지만 나름대로, 어, 자기 색깔을 분명히 가지고, 어, 꽃을 피웠네요.
그리고 저쪽에 이 다육이는, 자, 이것은 아마 꽃이 필런지 기다려 보겠지만 꽃이 안 핀 상태도 이 자체가 꽃 색상처럼 아주 화려합니다. 음, 옆에 보면 작은 순도 많이 나고, 음, 조금 있으면 지금 이 모양, 어, 여기서도 가운데서, 어, 꽃대도 올라오고 꽃이 안 피어도 너무 예쁩니다. 음. 여기서 초점을 한번 맞춰볼까요? 그래서 오늘은, 어, 여름꽃, 음, 낮달맞이 소개를 해서 드렸습니다. 여름이 시작된 겁니다.